갑시다. 아, 근데 이게 공 굴리는 거를 못 피하는데 내가. 아, 지금 발 점멸 타격도 없구나. 오! 공 안 굴렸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고민 좀 하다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한번 제가 그래도 열심히 하던 빌드니까 소개시켜 드려야죠. 네, 이렇게 미러도 돌아가고 잔인 충전도 돌아가고, 이걸 빼면은 미러가 더 많이 돌아가게 되는 플리커 빌드입니다. 네, 이게 와, 낭만이 가득한 빌드죠. 제 거 보시면 알겠지만, 영상 많이 보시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네, 굉장히 많이 죽습니다. 체력이 낮거든요. 일단 3600이죠. 생존기제야 열심히 챙긴다고 챙기긴 하지만 84%고 이 인내로 많이 챙기고 다 75 이상 찍지만 그래도 일단 푹찍을 굉장히 잘 당하는 빌드입니다. 그렇지만 진짜 순간이동하면서 빠바바바바박 치면서 이 적들을 쓸어 넘기는 그런 희열이 있고요. 진짜 멋있고요. 정말 재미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낭만 top tier고 재미도 top tier인 이 빌드인데, 와, 이 남자의 빌드죠. 네, 정말 재밌으니까 하시면 후회는 없을 거예요. 근데 진짜 비쌉니다. 좀 많이 비싸요. 플리커 빌드가 항상 좀 세질라면은 굉장히 많이 비싼데, 이거는 어떻게 제가 좀 가성비로 맞추는 법은 몰라가지고 그거는 저 티어 저예산일 때는 설명을 못 드리겠고요. 저도 사실 그렇게 고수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닌자에 있는 거를 참고하고 많이 일단 뺏겨서 했거든요. 근데 그냥 제가 그래도 이해한 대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직업은 슬레이어고요. 일단 아이템들을 설명을 드려야겠죠. 일단 주얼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주얼 같은 경우에 이제 일단 5차 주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이 뭐냐 슬레이어의 5차, 그러니까 슬레이어 스킬을 이렇게 5개를 가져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가지고 충격, 명인의 형태, 압도, 참수자 이 넷 중에 하나를 그냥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이걸 선택하면 요거를 못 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넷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갖고 이렇게 5개를 다 찍어주는 게 저희의 목표인 거예요. 그래서 이 넷 중에서 가장 싼 거 4개를 골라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빼앗긴 것인데요. 빼앗긴 것은 이제 제가 어디에 있을까요? 빼앗긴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 스킬이 4개가 붙는 건데, 여기 뭐 이런 스킬들 붙는 거죠. 좋은 것들. 이렇게 좋은 거 4개가 붙는 건데, 자, 여기서는 이제 뭐가 좋냐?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이겁니다. 치명타 시 물댐 추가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치명타, 그러니까 그 뭐냐, 그 맨 밑에 있죠? 4초 이내 치명타 명중 시 물리피해 8에서 20 추가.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높은 DPS를 가진 분들 대부분이 그냥 거의 모두가 이거는 꼭 들고 있는 걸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수로 놓겠습니다. 이건 필수고요. 그 다음 나머지 좀 선택할 수 있을 만한 게 이렇게 물댐에서 랜덤 원소로 convert 하는 거, 그건 지금 제가 택하진 않았지만 그런 게 있고, 그 원소 관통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레어나 고유몹 처치 시 공속 증가, 이건 제가 지금 가지고 있죠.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뭐 그 저주 효과나 증표 효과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저주도 쓰고 증표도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도 괜찮고, 이제 뭐 원소 저항이 챙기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빌드다 보니까 여기서 원소 저항을 챙겨가시는 것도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인내 충전당 카조 증가도 좋고, 그리고 격분 충전당 이속 증가 같은 격분 관련 그런 패시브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근데 아무튼 일단 물댐 그러니까 이 물댐 추가, 치명타시 물댐 추가를 필수로 챙겨주시면서 나머지 그냥 저희한테 좀 있으면 좋을 만한 것들을 두세 개 더 챙겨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차원 능력 획득 같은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건 사실 크게 쓸모 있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어차피 이 점멸 타격이다 보니까 가까이 가서 빠바바바바박 때리는 거라서 뭐 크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근데 나머지 그냥 이거 그냥 다 그냥 그 카운트에다가 넣으시고, 그 뭐냐 여기서 이제 그 요거는 필수로 넣으시고 나머지 이거를 그 카운트에 넣으셔서 이거 3개 더 가지고 있는 그런 주얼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이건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아마 그냥 그렇게 막 완전 비싸지도 않을 거고요. 네, 그리고 다음 거 와처 주얼입니다. 와처 주얼은 이제 하나는 냉기 관통을 꼭 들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정밀함에 치배나 공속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두 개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반반으로 다들 들고 계신 것 같고, 효율도 둘 다 그냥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속을 챙겼고 치명타 배율을 챙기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세 줄로 가면 더 좋겠죠. 냉기관통에 뭐 증오 치배, 그 다음 정밀함 치배 같은 걸로 하면은 진짜 더 좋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제 챙기는 그 오로라가 이렇게 증오랑 정밀함밖에 없거든요. 이거를 와처를 받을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이 두 개에서 다 뽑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그냥 유용한 걸로 뽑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다음에 군주얼입니다. 군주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를 쓰는데 대형만 두 개를 씁니다. 중형이나 소형은 저희가 이제 다른 데 찍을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사용하지 않고요. 네, 이렇게 대형은 이제 뭘 쓰냐? 광분조장, 무예기량, 전투장려, 그리고 굳건한 공격 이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굳건한 공격과 무예기량을 꼭꼭 챙겨주면서 이제 전투장려 하나, 그 다음에 광분조장 하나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세 개만 가지고 이제 두 개로 둘 다 이거 세 개만 넣는 분이 계시고 합니다. 네, 무예기량 같은 경우에는 꼭 챙겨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공속이랑 정확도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꼭 챙겨주시면은 되게 좋습니다. 그냥 정확도에 대해서 되게 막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저도 지금 100% 100%가 찍히는 것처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굳건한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떡댐이 있으니까 되게 좋은 거고요. 네. 전투장려야 뭐 전투장려랑 광분조장이야 뭐 말할 필요 없죠. 그냥 생명력과 마나 흡수기 때문에 하나씩은 꼭 챙겨줘야 됩니다. 두 개씩 챙겨줘도 좋고요. 흡수하는 동안 피해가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하나씩은 꼭 챙겨주고 전투장려는 둘 다 챙겨주시고, 굳건한 공격은 그냥 옵션입니다. 네. 요거를 하나씩 챙기면서 굳건한 공격을 넣던지 아니면 그냥 이거를 두 개씩 챙기던지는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군주얼 이 정도였어요. 네. 그 다음에 군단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건데요. 치명적인 긍지에 카루이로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덥댐이랑 근접치배를 찾으시면 됩니다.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근접치배 하나가 붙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근접치배 하나가 붙어있고요. 네. 여기 이제 떡댐이 붙어있고요. 떡댐이 붙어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다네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붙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Timeless Jewel Calculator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건 잘못 눌렀네요, 제가. 자, 아무튼 자, config 여기부터죠. 자, 이렇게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필요한 거를 아이고 잠시만요. 이거는 끄고, 네, 저희가 이제 찍은 스탯들을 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 이제 Rattle Pride 카움 넣으신 다음에 여기 이제 그 melee critical strike multiplier, 그냥 크리티컬 치면 나오거든요. 크리티컬 치면 바로 이게 나오는데 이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더블 데미지 넣어주신 다음에 서치 딱 하면은 이게 뜹니다. 5개 매치는 여기서 이렇게 5개 스킬이 있다는 거겠죠? 이 5개 스킬 붙은 걸 사면 제일 좋은데 이건 아마 비쌀 거예요, 아마. 네, 10 divine, 10 divine밖에 안 하네요. 이거 사면 되게 좋습니다. 이거 사면 되게 좋고요. 4개짜리는 이렇게 4개, 이제 어딘가에 떡댐이 달려있고 크머리 달려있고 여기 떡댐 3개 크머리 달려있고 이런 식입니다. 네, 아무튼 여기서 가장 좋은 걸로 찾아서 쓰시면 돼요. 이게 막 10딥, 20딥, 30딥까지 하는 것도 있는데 잘 찾아보면 막 1, 2딥 하는 것도 있어갖고 살만한 게 꽤 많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1딥짜리, 2딥짜리도 있죠. 그쵸? 네. 살만합니다. 네. 되게 좋은 거 많거든요. 뭐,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개로 한번 찾아볼까요? 3개 이상인 경우, 4개로 찾아보겠습니다. 4개면은 이렇게 4개 이상 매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크머리 있거나 떡댐이 있거나인데, 이거를 그냥 잘 살펴보면은, 찾아보면은 이렇게, 이건 뭐 잘못 나왔네요, 이건. 네. 다시. 전체를 한 번에 다 검색을 해주는데, 얘가 좀, 카운트가 안 돼 있네요. 네, 이거 카운트 다 찍어야 되거든요. 이게 이렇게 좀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카운트가 돼 있는 경우에, 자, 에러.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너무가 많아가지고 찾지를 못했네요. 네. 아무튼 이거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클릭하셔서 찾으시면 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10딥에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가 군단 주얼이었고요. 그 다음에 직관의 도약이나 기이한 본능 중에 택 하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다 기이한 본능을 꼈습니다. 타락한 빛까지 붙여갖고 여기다 꼈는데, 기이한 본능을 끼는 경우에는 이거랑 이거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찍지 말아주시고요. 이 뭐냐, 그 그 직관의 도약을 만약에 끼고 싶으신 분은 여기 보시면은 직관의 도약 낀 분들이 꽤 있습니다. 네, 이분은 기이한 본능이고 이분도 기이한 본능이네요. 다들 기이한 본능을 끼고 계시는데 이렇게 좀 높은 분들 이렇게 좀 몇 분 찾아보면은 네, 분명히 직관의 도약 낀 분이 계실 겁니다. 네, 여기 계시죠? 이게 직관의 도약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개, 여기서 3개를 더 이렇게 추가해서 끼는 것처럼 네, 직관의 도약을 끼셔도 충분히 좋은 그 파워를 낼 수 있으니까 그 둘 중에 하나는 택 1이라고 두겠습니다. 전 그래도 일단은 기이한 본능이 좀 더 편하니까 기이한 본능을 썼어요. 네, 여러분들은 잘 그냥 판단하셔갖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 여기 찍는 게 이제 요거 하나, 뭐 요거 하나, 뭐 요거 하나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둘 중 하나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거 보겠습니다. 네, 일반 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밖에 늘 공간이 없어서 하나밖에 못 넣는데, 자, 여기는 두 개 있고요. 자, 어디 있죠? 여기 있을 거예요. 네, 이건데, 자, 저는 이제 부족한 스탯을 챙겼고요. 지능입니다. 지능이 이걸 빼면 제 지능이 부족해지고요. 네, 그리고 치배 하나 넣고 생명력 넣고 모든 원소 저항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자신한테 부족한 스탯이랑 치배 많이 넣으면 좋고요. 1치배나 그러니까 일반 치명타 배율, 근접 치명타 배율, 양손 무기를 제가 챙긴 거죠. 양손 근접 무기 사용 시 치명타 배율 이런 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생명력, 부족한 저항, 부족한 스탯. 이번에는 주얼이 그렇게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것보다 그렇게 길진 않네요. 네, 이 정도가 일단 제가 챙긴 주얼들이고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공허한 탄생입니다. 주인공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기가 물리 피해의 700%를 무작위 원소 피해로 추가를 해줘갖고, 그래갖고 이 뭐냐, 냉기, 화염, 번개가 공평하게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요거에 이제 저 비고정 물리 속성 부여 규모 8% 증가, 저 인챈트가 달려 있으면은 이 700%였던 게 이렇게 756%로 되거든요. 저게 이제 거의 한 10, 거의 한 뭐 한 8%의 그 뭐냐, 공격 그 뭐냐, 딜 뻥튀기를 해주는 거니까 꼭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 30%를 하시면은 물리 피해가 굉장히 초반 그 맨 위에 달려있는 거 있죠? 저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걸 해주시면 됩니다. 공속 8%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자, 저거 divine으로 5%에서 8%, 그 4분의 1의 확률이니까 충분히 divine으로 충분히 하시면 되고요. 이거 달린 이 공허의 뭐냐 탄생 자체가 굉장히 좀 비싼 편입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그냥 대충 사신 다음에 divine 몇 개, 한 5개, 6개 찍으시면은 공속이 괜찮은 게 나올 거예요. 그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네, 퀄 30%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힐록작을 이제 TFT에서 사서 맡기시면 되고요. 네, 이 정도가 어쨌든 공허의 탄생이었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살의 손아귀라는 걸 쓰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타락된 걸로 운 좋게 이걸 구했거든요, 레어를. 근데 이거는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레어까지 구하기는 굉장히 힘들고, 그냥 이렇게 4개 달린 거를 여기서 사면은 좀 싸거든요. 제가 여기다 예시를 좀 여기다 보여드리려고 여기다 해놨는데, 이제 한국어로는 이게 allocate가 뭐라고 돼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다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카운트로 꼭 놔주시고요. 이거 첫 번째 이거를 여기 누르셔서 카운트로 해주시고 4개, 그 다음 세컨 4개, 서드 4개, 이 fourth 4개 이렇게 해주시면은 그 다음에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하면은 이 4개의 속성을 가진 게 다 그냥 검색이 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는 거 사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좀 변경된 거, 뭐 오닉스 이런 거 사시면은 그래도 이제 뭐냐, 뭐 이런 게 되겠죠. rarity 늘어나고 스턴 안 되고 이런 좋은 점이 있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진짜로 좋게도 이 레어 있는 매물을 찾았기 때문에 더 좀 많이 좀 뻥튀기가 됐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것도 이제 사시면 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이제 보셔갖고 판단하셔서 이제 좋은 걸로 사시면 돼요. 네. 좋은 목걸이로 사시면 되는데 그냥 일반 이거만 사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만 그냥 사셔도 되고요. 네. 일단 중요한 건 이 4개니까요. 광란, 자연의 힘, 원형 감옥, 그 다음 멸망의 속삭임, 이렇게 4개로 대부분의 분들이 끼고 계십니다. 네. 이분, 이 뭐냐, 이 형님들, 이 뭐냐, 266급의 형님들을 봐도, 막 이런 형님들을 봐도, 이 웬만하면 이 4개를 끼고 있거든요. 이분도 이 4개인데, 와, 이분은 진짜 오닉스 amulet으로 했으면 진짜 좋겠네요. 이건 정말 좋은 겁니다. 네, 정말 좋은 거고요. 아무튼 이 정도가 목걸이였고요. 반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위대한 분들, 이 높으신 분들 보면은 다들 이제 이거 칼란드라에다가 격분 반지를 끼고 있거든요. 이게 제일 좋긴 합니다. 이 격분 반지 자체가 지금 엄청 비싸요. 이제 베이스가 이제 260dB나 되고, 그래갖고 엄청나게 비싸갖고 이걸로 좋은 거를 만들어서 이 칼란드라로 2배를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들 보시면은 이렇게 이 경악의 에센스로 작업을 하셨어요. 격분 충전당 냉피 추가가 이게 경악의 에센스인데, 여기에다가 항상 공격시 원소 피해 1tier를 꼭 달아주십니다. 이 형님들 거를 보면 말이죠. 이거 제 거 말고, 이건 아마 좀 뭐냐, 이거 제 거죠. 네, 굉장히 아둔합니다. 121밖에 안 되죠. 저 아직 나약해갖고 여기에 딜 속성을 챙기지 못해서 그렇거든요. 저 아둔하게 지금 생명력 챙겼죠. 저러면 안 됩니다. 꼭 여기다가 이분처럼 저 뭐냐, elemental damage, 와, 너무 너무 멋있죠. 거기다가 정확도도 챙기셨고요. 네, 이런 식인데, 암튼 베스트는 이런 식으로 그 뭐냐, 공격시 원소 피해 1tier에다가 마나 소모 크래프팅을 적도에 달고, 전미에다가 이제 부족한 저항이나 부족한 정확도, 그리고 치명타 배율을 다는 게 최고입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이 정도예요. 네, 이 정도가 이제 반지고, 근데 만약에 이제 격분 반지 260dB 나는 게 좀 너무 비싸다, 부담이 된다 하시면은 그냥 일반 레어를 쓰셔도 무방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공격시 원소 피해에다가 마나 소모 크래프팅, 이거는 좀 너무 둘 다 좋기 때문에 꼭 그냥 꼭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뭐 경악 에센스를 하신다면 경악 에센스를 하셔도 되고, 그냥 생명력을 끼셔도 됩니다. 근데 경악 에센스 작을 하기에는 너무 배보다 배꼽이 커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그냥 이 정도로 좀 좋은 게 있는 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전미에는 이제 똑같이 부족한 저항, 칩에 정확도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꿀팁이 하나가, 반지를 이렇게 레어로 사용하실 때는 그 홈 있는 반지가 있거든요.
홈 있는 반지를 사신 다음에 거기서 이제 고양이의 위상을 반지에 달고 그 다음에 지속시간 감소 보조를 거기다 끼면은 그게 훨씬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뭐냐, 요 장갑에다가 고양이의 위상을 달고 그 다음에 이 뭐냐 Restoration Support죠. 이 지속시간 감소 보조를 여기다 달았는데 이거를 해주는 이유가 지속시간 이거 있죠. 고양이의 위상이 이렇게 되게 빨리 쿨이 돕니다. 이게 이 뭐냐 지속시간 감소 보조가 달려 있으면요. 네, 그래갖고 이 충전이 엄청나게 빨리 되죠. 이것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걸 뺐다고 치면은 이렇게 굉장히 좀 오랜 시간 동안 8초 동안 저희가 격분을 충전을 못 하기 때문에 이게 좀 굉장히 좀 오래 걸립니다. 하나하나 충전이 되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좀 시간도 인내 충전은 사라졌죠. 근데 이거를 20, 20을 다는 순간 이게 끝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엄청나게 계속 빨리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꼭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속시간 감소 보조는. 근데 이거를 반지에서 만약에 땡길 수 있으면 그게 좋기 때문에 반지에서 이걸 땡기시면 됩니다. 네, 대가리. 투구죠. 대가리 같은 경우에는 깊은 심연 그냥 이건 고정이에요. 쓰시면 됩니다. 물론 저 받는 물리 피해가 낮고 근접 치명타 피해 배율이 굉장히 높은 걸로 사주시면 좋습니다. 모든 능력치도 높은 걸 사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많기 때문에 그 타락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높은 거 아무거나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다 이제 제가 이제 그 뭐냐 그 잼 낀 것들은 이제 명중시 징표, 생명력 전환 보조, 도약 강타, 암살자의 징표를 써서 이 명중시의 암살자의 징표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냥 만들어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생명력 전환 보조를 이용해서 여기에 마나가 안 들어가고, 그 다음 도약 강타도 그냥 생명력으로 빵빵빵빵 쓸 수 있게 만든 겁니다. 네, 이 정도는 해주시면 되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룰 모조품을 쓰는데 이것도 이제 뭐 물론 방어력이랑 생명력 높은 걸로 사시면 좋은데 뭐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그 뭐냐 좋은 템들을 그 뭐냐 높은 템을 좋아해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고유 같은 거는 그냥 최고 오브로 사는 게 미덕이죠. 그쵸? 최고는 아니지만 148에 99 정도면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샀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3링크를 해서 피격시 시전 보조에 불멸의 외침, 그 다음 뭐냐 이거 원소 약화를 꼭 이거 세 개는 꼭 링크를 해주시고 나머지 세 개는 여기에 달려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차피 6링크였기도 해갖고 이게 이제 요구사항 레벨이 46이니까 이 친구들은 46 이상을 맞춰준 거고요. 나머지는 그냥 46에 딱 맞춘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피격시 시전이 좀 낮출 1레벨로 쓰고 싶으면 1레벨로 쓰셔도 되고, 이 불멸의 외침이랑 원소약화 같은 경우에는 이 피격 시전 레벨에 딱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냥 꼭 이 레벨을 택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그대로 하고 싶으신 분은 그냥 이렇게 5, 7, 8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광폭이랑 피해 경로 그리고 인내 함성입니다. 인내 함성 같은 경우에는 좀 왼쪽에 놓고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광폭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에다 놔가지고 좀 굉장히 강력한 친구가 만날 것 같다 하면 쓰는데 거의 안 쓰긴 합니다. 사실 이거 근데 진짜 가끔 쓰고요. 그 다음 피해 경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맵 들어가면 한번 딱 켜주는 그런 느낌으로 쓰고 있고요. 네, 이게 스킬 칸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좀 잘 그냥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다음 신발 같은 경우에는 랄라캐쉬, 랄라캐쉬를 쓰는 이유가 이 아내비통 허리띠를 제대로 쓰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이 아내비통을 쓰면은 이 인내 충전이 잔인 충전으로 이제 적용이 돼가지고 이게 이제 이 뭐냐 이게 인내 충전이 아니라 잔인 충전으로 뭐냐 저희가 이제 갖게 돼요. 이게 잔인 충전이 이제 이 3배의 피해를 주는 그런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잔인 충전 있죠? 잔인 충전 하나당 이 3%의 3배인데 10개면 30%의 확률로 3배의 피해를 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딜 뻥튀기가 어마어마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30% 확률로 3배 피해를 주는 거를 꼭 여기다 챙겨주고, 그 다음에 이 랄라캐쉬를 신으면서 인내 충전의 효과까지 다 받아버리는 겁니다. 비겁하죠. 이게 잔인 충전과 인내 충전을 둘 다 받습니다. 이게 없으면 이제 인내 충전은 저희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충전이 잔인으로 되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 랄라캐쉬가 없어지는 순간 저의 저항은 박살이 납니다. 근데 이걸 딱 신는 순간 어떻게 되죠? 75, 75, 75, 75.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갖고 이 랄라캐쉬와 아내 비통의 조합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간다 정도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허리띠까지 같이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신발 같은 경우에 타락은 그냥 오라잼 플러스 2를 엿다 넣고 이렇게 이거를 다 해줬어요. 4개를 여기다 꼈습니다. 네, 랄라캐쉬 오라잼 2레벨 찾기 좀 쉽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시고, 증오, 정밀함, 순수의 정령, 전령, 그 다음 계몽보조 그냥 3레벨로 지금 저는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오라를 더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다 4레벨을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그 뭐냐 그 마나 그 뭐냐 그거 관련을 여기서 많이 이제 이런 점유율 같은 거를 많이 빼셔가지고 좀 더 오라를 챙기시는 분도 있긴 해요. 이 뭐냐 전령 같은 걸 더 챙길 수 있고 그러니까요. 그거는 이제 선택입니다. 선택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하지 않았고 그냥 3레벨 정도로도 충분해갖고 이렇게 냅뒀습니다. 네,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천 타락은 제가 가진 것처럼 증오의 오라 효과 증가하는 걸로 사주시고요. 다른 거는 뭐 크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화염저항 뭐 높으면 좋긴 하겠죠. 편하겠고, 최대 생명력 15%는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정도입니다. 네, 그 다음 장갑 같은 경우에는, 자, 저는 지금 요 뭐냐 저 비발 타격 스킬이 주변적 한 명을 추가 대상인데, 저게 이제 그 뭐죠? 그 메이븐 잡으면 나오는 오브로 그거 좀 더 한 단계 더 뻥튀기 시키는 거, 그거를 하면은 그러면 이제 2명 추가 대상까지 이게 삼을 수 있거든요. 그래갖고 그 뭐냐 그 두 명 추가 대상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격분 충전 이렇게 두 개를 이제 저 각성자의 오브 이 뭐냐 이거 저 사일러스 형님이 주시는 거 이걸로 하나 꽝 합치면은 그럼 됩니다. 이거네요. 이거네요. 이게 이제 고양, 그렇죠. 고양을 시키시고 합치면은 더 좋습니다. 고양을 둘 다 시키시고 합체하셔서 좋은 옵션을 뽑으시면 돼요. 그 다음 뭐 이제 나머지 당연히 좋은 거는 이제 그 생명력, 부족한 저항, 뭐 생명력 같은 경우에는 하면은 이제 접두 쪽에 그거를 저 뭐냐 제작대를 달 수는 없겠고요. 하지만 뭐 1tier로 나오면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좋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이제 저항들을 부족한 걸 받고, 그 다음에 고양이의 위상을 반지에서 안 챙겨주셨다면 여기 전미에다가 꼭 고양이의 위상을 꼭 챙겨주신 다음에 지속시간 감소를 꼭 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링크가 돼 있을 필요가 없어요. 지속시간 감소는. 아마 지금 저도 이거 링크를 오히려 빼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대전사 수호자에는 안 들어가죠. 그리고 전쟁 깃발에도 어차피 안, 아니, 들어가더라도 저희가 어차피 이거를 여기다 땅에 저는 박는 그런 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저에게 전쟁 깃발은 등에 꽂혀 있는 겁니다. 땅에 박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네, 저는 그냥 상관없이 이렇게 4링크로 돼 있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4개 챙겨주시면 되고요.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명력, 다이아몬드, 철, 유황, 화강암 이렇게 챙겼고요. 네, 생명력 같은 경우에는 낮은 생명력 즉시 회복이랑 타피 면역을 챙겼고, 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속에다가 치명타 명중시 플라스크 충전 1을 충전해주는 걸 챙겼습니다. 네, 나머지 이 고유 플라스크들은 이 고유 희귀나 고유 적을 만났을 때 제가 한 대 때렸을 때 써주는 걸로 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얘네는 어차피 빨리 차니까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으로 그냥 인챈트를 해놨습니다. 네, 이 정도고요. 제가 또 설명을 하나 안 드린 게 있는데 지금 이거 안 드렸거든요. 부적. 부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근 4초 이내 치명타 명중시 물리 피해 추가, 여기다 저희가 이제 여기서도 챙긴 거 있죠. 그 뭐죠? 이거. 네, 빼앗긴 곳에서도 챙겼는데 이 부족에서도 꼭 하나씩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나머지 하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어 상승 하나 꼭 챙겨주시면 좋아요. 방어 상승 하나 꼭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인내 충전당 카오스 피해 저항, 카오스 저항이 이제 뭐냐 그 75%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챙겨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흡수와 즉시 적용 이런 거 챙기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좀 살펴보면은 다른 거 좋은 것도 많이, 많이 쓰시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 뭐냐 그 원소 저항 관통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뭐냐 이렇게 부족한 스탯을 챙기는 것도 당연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건 제 거네요. 네, 이건 제 거고요. 네, 제 걸 또 볼 필요는 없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가 또 있던 것 같은데, 뭐 일단 이 정도만 일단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좀 뭐냐 마나 효율 증가를 해서 오라를 더 킬 수도 있겠고요. 네, 아무튼 이 정도가 이제 다 그겁니다. 네, 이 원소 관통이랑 이 피해 추가는 크게 막 다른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아무튼 근데 저도 여기 보면은 제 거 굉장히 좀 낮은 곳에 있거든요. 좀 허접합니다. 네, 120 밀리언 밖에 안 되는 허접이기도 하고, 아직 이 플리커에 대한 이해도가 뭐 완전히 높지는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제가 이 아이템 맞추면서 열심히 막 고민했던 거, 그리고 막 적용시키려고 했던 것들을 좀 설명시켜 드리려고 설명해 드리려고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혹시나 이 플리커 하시면서 좀 뭔가 좀 막 자기도 좀 더 세지고 싶은데 어렵다 하시는 분은 뭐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소집을 쓰는 이유는 제가 이 인내 함성을 쓰기 때문인데, 이거 혹시 쓰기 싫다 하면 이거 안 쓰고 좀 여기 이거 다 빼고 좀 더 딜적인 측면으로 가도 괜찮습니다. 이거 빼고 뭐 이걸 찍으러 가셔도 되고요.
뭐 딴 거는 뭐 크게 없겠네요. 네, 이거 찍으러 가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패시브는 이거 참고해 주시고 제가 제 POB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일단은 진짜 진짜 재밌는 빌드니까 뭐 한번 진짜로 좀 따라해보고 싶으신 분은 한번 따라해보시고, 근데 좀 비싸요. 진짜 확실히 좀 이거 하고 싶으신 분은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뭐 아무튼 재밌게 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